것이다 이러고 하고 이래 하니까, 그래서 왕이 말이죠, 화가 나가지고 사절에 여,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아 제단아 막 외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 제단이 갈라질 것이다. 아, 자기가 만드는 제단을 갈라지게 했다면요. 그리고 제가 막 쏟아, 쏟아질 것 하니까 기분 얼마나 나쁘겠어요. 그리고 왕이 제단에서 분향하다가 손을 가리키면서 저놈! 하나님의 사람을 향해서 저놈! 저놈을 잡아라! 체포하라! 죽여야 되겠다 이 말이죠. 잡아라 하고 손을 딱 가리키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손이? 가리킨 손이 어떻게 됐다고요? 손이 마비가 됐어요. 아무 손이 아무 펼라 해도 펴지도 않고 오므려해도 오므릴 수 없는 마비가 탁 됐어요. 굳어져 버렸다는 거죠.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이렇게 되니까 오 절에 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고, 어, 또 이어서 되는, 이어서 일어나는 징조가 뭐냐면, 아, 말한 대로 제단이 제단아 제단아 갈라질 것이다 하니까 갈라졌어요. 그리고 제단, 제가 제단에 재가 쏟아졌어요. 이야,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대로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막을 수가 없어요. 이런 말씀을 우리가 팍팍 무시를 하는데요, 큰일 납니다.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거든요. 왕이 놀래가지고, 아, 자기 손이 지금 가르친 손이 땡기려 땡기지도 않고 오물려도 오물려도 않고 석고처럼 마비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제단이 무너지니까 왕이 자존심이 다 무너지는 거죠. 빕니다. 하나님 사람에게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해주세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 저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고쳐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니까 다시 손이 성하게 되었더라. 마비된 것이 회복이 됐다는 거죠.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여 전과 같이 되니라. 이런 경험을 하고도요, 체험을 하고도요, 왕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우상 숭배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범죄했습니다 하고 막 회개해야 되는데 이 왕은요, 딱 회복이 되고 나니까 머리를 쓰는 거죠. 이야, 저 하나님 사람 저놈을 내가 이용해 놓으면은 좋겠다. 내 왕위를 굳건히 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회유를 합니다. 협상을 합니다. 협상하기 위해서 우리 집에 가자. 그리고 집에서 쉬고 있으라. 내가 네게 큰 선물을 주기 원한다. 이래가지고 하나님 사람을 향하여 회유를 합니다. 꼬신다는 거죠. 저속한 말로. 칠 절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우리 집에 가서 푹 쉬세요. 먼 길로 오시느라고 수고했습니다. 먼 길에 얼마나 시장하겠습니까? 내가 예물을, 선물을 주겠습니다. 큰 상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그 하나님 사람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팔 절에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재산 절반을 뚝 잘라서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왕의 집에 들어가지도 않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않겠습니다. 와, 우리 같으면은 왕의 집에 가서 푹 쉬고 고기도 먹고 대접도 받고 선물도 받고 그렇게 좀 뻐길 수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사람에게 너 그 집에 들어가지 마라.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너 갔던 길 아닌 다른 길로 돌아오라. 이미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 사람은 그 유혹을 물리치는 거죠. 왕이 만약에 말이죠, 이 왕의 재산 절반을 뚝 잘라준다 해도 난 안 받겠습니다. 얼마나 청렴결백한 하나님 사람입니까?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잘하는 하나님 사람입니까? 여러분과 전도 이렇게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이게 내 힘으로는 안 돼요. 나를 비워야 돼요. 그리고 나를 부인할 때 주인이, 참 주인 대신 하나님이 내 주인이 될 때 가능하지, 내가 주인으로 있을 때는 안 됩니다. 그래서 난 날마다 죽어야 돼요. 지워져야 돼요. 예수님이 드러나야 돼요. 하나님이 높여져야 되죠. 그게 우리 예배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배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지 않는 사람은 예배를 우습게 여기죠. 하나님의 말씀은 뭐 세상 소리보다도 더 못한 줄로 알고 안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게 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게 복이에요. 아니, 듣고만 뭐 하면 뭐예요? 순종해야죠. 순종해야 들은 것이 가치가 있는 거지. 하나님의 말씀이 가치가 있는 거지. 우리는 듣는 데까지는 좀 해요. 그런데 순종은 잘 못해요. 왜냐하면 손해가 나니까. 순종하면은 내가 예, 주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니까 순종을 하려면은 그 내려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내 이익을 포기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포기하면 하나님이 내가 포기한 이상으로 갚아주시고 높여주시는데 불구하고 그걸 못 믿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당장 안 되니까 안 되는 줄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늘 안 이루어지는 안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일 이루어질지 뭐라고요. 내 생전에, 생전에 안 이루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내 생전에 안 이루어졌다 해서 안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내 후손 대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없어지지 않아요. 영원한 말씀. 그 영원한 말씀은 을 순종하면은 영원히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자, 구 절. 이는 물도 마시지 않고 떡도 안 먹겠다 이 말은 왜 이렇게 했냐면은 구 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이미 하나님 사람에게 하나님이 말, 명령을 때렸습니다, 내렸습니다. 그 명령이 뭐냐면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니다 하고, 십 절 이에 다른 길로 가고, <clears throat> 왔던 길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라는 거죠. 자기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길을 잘 선택해야 됩니다. 어떤 길이 제일 좋은 길일까요?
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길이 최고의 길이에요. 내 길 가지 말고 예수님의 길로 가면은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이 손잡아 주시면요, 길이 아무리 험하더라도요 그 길은 복된 길로 예, 가게 되고 결국 도착해 보면은 아버지 집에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중요한 메시지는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삶을 살아야 되지 세상의 사람들처럼 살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자녀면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 백성이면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의 소유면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늘 귀를 기울이며 말씀이 떨어지면은 죽더라도 순종하는 것이 옳은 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그랬지 않습니까? 예. 죽기까지 순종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내셨어요. 예. 그 주님은 지금도 저 여러분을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고.